어떤 모습을 좋아하실 것 같아? 일 번! 속상한 마음으로 예배드려요. 이 번! 기쁨 가득한 마음으로 예배, 예배드려요. 이 번이구나. 아, 우리가 기쁜 모습으로 나와서 그 <laughs> 하진, 하, 하빈아, 삼 번은 뭐야? 어떤 마음으로 예배드릴 거야?
똥꼬로 말하는 거.
<laughs> 아, 이런 모습으로 예배드리는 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구나. <laughs> 자, 오늘은 새 찬양을 할 건데, 근데 얘들아, 이모가 걱정이 좀 돼. 이모가 새 찬양을 잘 모르거든. 도와줄 어린이가 필요해. 나는요, 기쁨 가득 율동을 잘 알고 있어요. 하나 어린이들은 지금 나와서 좀 도와주세요. 지금 나와서 좀 도와주세요. 오늘은 어린이 선생님들이 같이 도와줄 거예요. 석인아, 나와서 도와주세요. 아유, 그럼 석이는 거기 앉아서 도와줘요. 내가 이 까먹은 것 같으면 알려줘요. 우리 처음에는 천천히 한번 노래 불러보자. 진우야, 앞에 나와서 같이 할까? 좋아요. 앞에 나와주세요. 어서 오세요. 하진이, 하진, 하빈이도 왔어. 오, 잘했어. 어, 멋져. 진우도. 예, 좋아요. 우리 여기 옆에 서서 우리 처음에는 천천히 엄마, 아빠, 이모, 삼촌들도 알려주자. 좀 천천히 할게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찬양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그래서 어떻게 한대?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이렇게 하는 찬양이래. 얘들아, <laughs> 내가 잘 모르, 너희는 되게 잘하는 것 같아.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진짜 기쁜 마음으로 조금 더 신나게 찬양해보자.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찬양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 나는 기쁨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찬양해요. 온 마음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오절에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그렇구나. 아, 도와준 멋진 어린이들 너무 고마워. 자, 찬양 인사 고맙습니다. <laughs> 잘했어요. <laughs> 얘들아, 우리가 어디에 모여 있다고? 우리 지금 어디에 모여 있다고? 어, 교, 하나님 앞. 우리 교회에 모였구나. 그러면 교회는 왜 모였어? 예배하려고. 예배는 누구한테 하는 건데? 아, 하나님께 드리는 게 예배래. 오른손이 올라갑니다. 반짝. 여기 있는 어린이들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려고 주일에 이렇게 다 같이 모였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이 나한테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 생각하고 나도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라고 이야기하는 시간, 이 시간이 예배 시간이래. 그런데 얘들아, 옛날 아, 옛날 옛날에 유다 사람들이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셨대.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다 같이 말씀 나와라 뚝딱. 어? 오늘도 어? 오늘은 가, 나, 나로 시작하는 글자네. 나로 시작하는 단어가 뭐가 또 있더라? 아, 가나다라마바사에서도 나가 있어요. 또 나는 어디 있지? 나무, 나무 할 때도 나가 있네.
초초비가 똥꼬.
지서야, 여기 좀 봐봐. 모두가 날 널, 널 쳐다보고 있어. 준비됐어요?
나무 할 때도 있는 나 글자로 시작하네. 우리 나를 한번 써볼까? 손가락 들고 두 번째 손가락은 나라. 준비. 아래로 내리고 옆으로 긋고 다시 아래로 내리고 옆으로 그으면 나 글자가 된대. 오늘은 나로 시작하는 말씀이래. 우리 씩씩하게 한번 읽어보자. 준비 시작. 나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나는 기뻐하지 않는다. 예레미야 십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어? 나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나는 기뻐하지 않는다. 얘들아, 하빈아, 하나님이 어떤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신대?
나쁜 마음.
뭐라고요? 하원이 형아가 알려줄 거예요?
나쁜 마음.
나쁜 마음. 말씀에서 보니까 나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신대. 어떤 마음이 나쁜 마음이지?
나쁜 마음. 싸우는 거.
에헴.
때리는 거. 꼬집는 거. 바로 자는 거.
와, 하빈이가 많이 생각하는구나. 에헴, 여보시오. 나는 이렇게 돈을 아주 많이 들고 왔어. 이 돈을 오늘 예배 드리러 갈 때 헌금으로 드릴 거야. 하나님이 아주 기뻐하시겠지. <laughs> 무슨 소리야? 맴. 나는 이제 막 갓 태어난 새끼 양, 제일 좋은 양을 가지고 왔어. 하나님이 아주 아주 기뻐하실 거야.
아이, 그냥 양이지.
무슨 소리요? 나는 음무 이렇게 좋은 송아지를 가지고 왔어요. 하나님께 드릴 거예요. 아마 하나님이 내 송아지를 제일 좋아하실 거야. 사람들은 저마다 이렇게 돈, 염, 양, 소 이것들을 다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라고 예배드리러 갔대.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제사장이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 아까 돈이랑 양이랑 소를 가지고 왔던 사람들도 아멘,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고 같이 기도했대. 그런데 얘들아, 여기 좀 봐봐. 사람들 마음에 뭐가 있어? 여기 가슴에 뭐가 있어?
나쁜 마음.
어? 까만 하트가 있어. 까만 하트가 있어. 대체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었을까? 어떤 마음이 나쁜 마음일까?
어, 아까 하빈이가 아주 아주 많이 이야기해줬어. 사실 사실 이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한테 좋은 걸 드릴게요. 하나님 사랑해요. 라고 기도하다가 밖에만 나가면 이봐, 당장 내 돈을 갚아. 아, 지금은 돈이 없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안 돼. 지금 당장 내 돈을 갚지 않으면 감옥에 쳐넣어버릴 거야. 어, 어떡해요. 도와주세요. 빨리빨리 내 돈을 갚아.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이보게, 우리 저기 저 마을에 사는 용한 무당이 있다네. 무당한테 한번 가봅세. 하나님보다 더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대. 하나님보다 우리를 더 돈을 많이 벌게 해줄 수 있대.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숭배하는 일들을 했대. 그렇구나. 이게 나쁜 마음이구나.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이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거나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게 바로 나쁜 마음이구나. 이런 마음을 가진 예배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대? 어, 기뻐하지 않으신다. 그렇구나. 하나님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예배 드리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대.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신대. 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 얘들아, 나는요, 홀트 학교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요, 집에 가서도 진짜 나는 엄마 말씀도 잘 듣고 항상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어린이에요. 헉, 하빈이는 되게 자신 있게 손을 들었다. <laughs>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 형, 그 장난감 내가 좀 가지고 놀면 안 돼? 그래, 넌 빌려줄게. 양보할게. 이따가 다시 줘. 힘이 약한 동생한테 놀잇감을 양보하는 형님. 헉, 친구야, 그 놀잇감 좋아 보인다. 나랑 같이 놀래? 좋아. 이거 너도 한번 가지고 놀아봐. 오, 친구랑 같이 놀이하는 마음. 친구야, 혼자 놀지 말고 나랑 같이 놀자. 어, 먼저 친구한테도 이야기하는 마음. 엄마, 추석 때 너무너무 힘드셨죠? 제가 어깨 주물러 드릴게요. 엄마 아빠를 사랑하는 마음. 내가 먹은 그릇 정도는 설거지통에 내가 갖다 놓을 수 있어요. 엄마, 이건 내가 스스로 해볼게요. <laughs> 엄마를 도와드리는 마음. 와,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 삼촌들도 많이 오셨네. 신발 정리는 내가 할 수 있어요. <laughs> 오늘 하나님께서는 나한테 뭐라고 말씀하실까 궁금하다. 말씀을 읽는 마음. 아, 우리가 홀트학교 밖에서도 교회 밖에서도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생활하는 거를 하나님께서는 더 기뻐하신대. 어, 어디 보자. 석인아, 석인이는 저기 있는 그림 중에 몇 개 했어? 몇 개 해봤어?
다 해봤다는 뜻이에요? 아, 그래요. 조금 생각이 필요해요. 좋아요. 그럼 나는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원아, 하원이는 저기 그림 중에서 뭐 해봤어?
제가요.
어떤 거?
신발 정리.
아, 신발 정리. 하원이는 스스로 신발 정리도 해봤대요. 그래, 그래. 진서는 뭐 해봤어? 이리 와봐. 앉아봐요. 여기 앉아서 이야기해줘봐요.
음, 엄마, 엄마 장난감 정리를 어, 잘했어요.
어, 내가 가지고 놀았던 놀잇감 내가 알아서 정리했어요. 해율이는 또 뭐 해봤어? 아, 해율이는 엄마 어깨도 주물러 드렸었대. 하빈이도 하고 싶은 말이 있니? 좋아요. 그럼 하빈이는 어떤 거 해봤어?
신발 정리.
신발 정리도 해봤어요. 어, 나는요, 여기서 봤더니 여기 있는 것 중에 한 개 해봤어요. 그렇구나. 난 두 개 해봤어요. 그렇구나. 나는 세 개 해봤어요. 난 여기 있는 거 다 해봤어요, 어린이. <laughs> 그러면 나는 사실은 몇 개 못 해본 것도 있지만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예요, 어린이. 그렇구나. 우리가 교회 밖에서도 이렇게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멋지게 생활하는 걸 하나님은 제일 기뻐하신대. 자, 난 지금부터요, 교회 밖에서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거예요 하는 어린이들은 준비! 시작! 오른손이 올라갑니다. 반짝. 왼손이 올라갑니다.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가슴으로 내려옵니다. 눈 감고 하나님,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평소에도 노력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